퍼스널컬러 받고 왔어요. 오늘은 퍼스널컬러 받으러 갈 거라서 화장을 안 했어요. 입술이라도 바르고 싶은데 제가 갖고 있는 게 왠지 worst 컬러일 것 같아서 혼날 것 같아서 어차피 지워야 되잖아요, 가면? 그래서 오늘은 화장을 못하니까 모자를 쓰고 갈 겁니다. 좀 멋쟁이 같은데? 멋쟁이? 멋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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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쟁이! 바지는 슬랙스입니다. 어? Hi. 오늘은 black and white 이거 신을 거예요. 근데 아이씨, 출발하기 전에 똥 마렵네. <laughs> 오. 에휴. 오, 아, 사실 들어오면서부터 찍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. 나가면서 찍어.
<laughs> 아, 집중 안 되니까 그냥. 다 넘겨.
이걸로 한번 사진 찍어주시면 되세요.
아니.
이렇게 해도 돼.
이렇게 찍어줄게.
보이게.
본인보다 더 진심이야.
와. 됐어, 그만 찍어.
여기 있는 섀도우랑 립 발랐었는데 립이 다 지워져서 내 걸로 발랐어.
맛있겠다. 전문가.
칭찬이야 이거.
이게 좀 더 많이 나올까? 다들 배고플 테니까.
아, 밑에도 한 칸 있어. 아, 한 칸 더 있네.
어.
어저께 민서를 만났는데 민서가 선물을 줬어요. 정관장. 일본에서 정관장 세트를 사왔더라고요.
그래서 자랑 겸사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피스타치오 초콜릿, 다리 아픈 나를 위한 휴족시간, 화장품, 네, 다 하셨습니다.
고마워, 잘 먹을게. 안녕. 제가 드디어 퍼스널 컬러를 받고 왔어요. 아, 박수. 저는 컬러라이즈라는 곳에서, 강남에 있는 곳에서 받고 왔고, 저의 톤에 대해서 제가 친구들한테 받기 전에 여러 번 물어봤는데 막 가을일 것 같다, 겨울일 것 같다, 뭐 쿨일 것 같다, 어찌고 저찌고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결과는 겨울 브라이트였습니다. 쿨톤이었어요. 특별해. 뭔가 특별해. 한국인 중에 겨울 쿨이 별로 없대요. 근데 좀 특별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쭉 진단을 받고 왔어요. 그래서 저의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 스킨 타입은 apple blossom, 잘 몰라요. 헤어도 뉴트럴 뭐라고 써있는데 눈동자 색깔이 진한 편이래요. 그래서 이렇게 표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세 개가 베스트 컬러였고 이게 worst 컬러였는데 같이 간 친구는 이게 베스트 컬러고 이게 worst 컬러였어요. 그래서 같이 간 친구는 가을 warm deep이 deep? 맞나? 뮤트? 가을 뮤트가 나왔던 것 같아요, 친구는. 근데 저는 완전 정반대로 가을 뮤트가 worst고 저는 베스트는 겨울 cool bright, second 겨울 쿨 딥. 완전 겨울 쿨톤 그 자체. 어쨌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쨍하고 원색에 밝은 색이 어울린다고 했고
채도가 높은 게 좋다고 했고, 예, 이거 이렇게. 그리고 밝은 거 입고 싶으면 아예 화이트는 괜찮다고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원색에다가 검은색 몇 방울 떨어뜨려가지고 선명한 그런 느낌이 좋다고 했고, 블루가 짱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저는 쿨, 고채도, 그냥 청색, 저명도 이렇게 나왔습니다. 겨울 쿨 브라이트. 그래서 저보고
더글로리 보셨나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더글로리 봤거든요. 거기 나오는 박연진처럼 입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연진이 옷 쉽지 않은데.
그리고 머리카락이랑 뭐 이렇게 이런 것도 봐주시고 실버가 좋대요. 그래서 저는 대비를 이렇게 패턴 큼직하게 하고 대비가 있는 게 좋다고 하시거든요. 그리고 그래서 뭐 이렇게 추천 메이크업까지 추천받고 왔습니다.
최고.
그래서 저의 결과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근데 제가 학생 때부터 조금 약간 원색 쨍하게 있는 걸 좋아하긴 했어요. 맨날 민서랑 같이 쇼핑하면은 제가 이거 예쁘지 않아? 하면 민서가 에? 너무 과해! 이렇게 하고 민서가 이거 예쁘다! 이렇게 하면 에? 너무 흐려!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이제 막 서로 진짜 우리 스타일 엄청 다르다 이렇게 했는데 각자 자기에 맞는 그런 게 손이 많이 갔었나 봐요. 근데 저는 이게 성격 탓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냥 성격, 나는 이렇게 튀는 걸 좋아해서 그런 건가? 이렇게 했는데 그냥 퍼스널 컬러에 맞게 입고 있었던 거였어요.
그래서 네, 잘 하고 있던 것 같고, 이렇게 이게 베스트 컬러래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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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어디서 팔아요? 이렇게 이런 거 어디서 팔아요? 진짜? 이런 거 색깔 어떻게 사? 이거 베스트 컬러인데 이거 베스트 컬러 이거 어디서 있지? 어쨌든 그렇게 옷은 그래도 나름 쨍하게 좀 막 잘 입고 있었는데 제가 웜톤인 줄 알고 살아가지고 완전 화장을 웜톤처럼 하고 다녔거든요. 그래가지고 화장품을 싹 다 버릴 거예요. 어차피 오래 되기도 했거든요. 그래서 화장품을 어차피 진짜 5년 넘게 쓴 화장품들이어서 버릴 때가 지나긴 했어요. 그래서 왠지 또 화장품을 새로 사면은 또 웜처럼 살 것 같아서 화장품을 싹 갈아엎기 전에, 어차피 갈아엎을 건데 갈아엎기 전에 퍼스널컬러를 받고 그거에 맞는 화장품을 사면 되겠다 했는데 받기를 정말 잘했어요. 안 그랬으면 난 또 웜톤 색깔들을 갈색 막 이런 거 사가지고 하나도 안 맞게 화장하고 다니고 그랬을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화장품들은 everything 다 웜톤 화장품이었어요. 근데 대학교 1학년 때 또 유튜버 검색해가지고 막 화장법 이런 거 검색하면 다 음영 넣으라고 하고 다 웜톤처럼 화장 알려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화장품들을 딱 버리기 전에 작별 인사. 파운데이션은 그냥 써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나름 괜찮은 거 잘 쓰고 있었나봐요. 그래서 이 화장품들에게 안녕을 고할 시간이에요. 자, 우선은 제가 쓰던 팔레트가 이렇게인데 이 완전 완전 웜톤 색깔, 웜 그 자체. 이거 딱 대학교 1학년 때 산 거거든요. 대학교 1학년 21살, 저 지금 28살. 아? 그래서 이거 버릴 거예요. 안녕. 그리고 이거 뭐 대학교 아! 볼터치 분 가루들이 옷에 떨어져가지고 잠깐 닦고 왔습니다. 이거 쓰고 있었는데 웜톤이래요. 어차피 뭐 5년 넘게 써가지고 버릴 때 유통기한 지나긴 했거든요. 이것도 버릴 거고 이것도 버릴 거예요. 그리고 손등에 발색해가지고 봤는데 다 웜톤 색이라고 하더라고요. 버리래요. 이거 버릴 거예요. 이거는 그래도 대학교 4학년 때 샀으니까 25? 이거 25살 때 산 건데 버릴게요. 이거 진심 오래됐다. 대학교 2학년 22살에 산 건데 이것도 버릴 거예요. 원래 립 제품 유통기한이 6개월에서 1년이래요. 전 6년을 썼네요. 이것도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쓰던 건데 버릴게요. 제가 화장을 잘 안 해서 그런지 화장품이 안 달아요. 그래서 버릴 수 없었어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써도 되고 이것도 그냥 뭐 립밤이니까 이거는 그냥 쓸게요. 그래서 살아남은 거 이 친구들, 그리고 작별을 고할 친구들 잘 가라. 오, 안녕히 계세요. 응? 또 바이. 하고 어저께 바로 쿠팡에서 쿨톤 색깔들을 주문했어요. 그래서 그게 벌써 로켓 배송이어서 오늘 다음 날인데 벌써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추천받은 걸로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해봤습니다. 쿠팡이랑 네이버에서 배송했어요. 그래서 쿠팡이 싸더라고요. 쿠팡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당장 내일 결혼식 가야 되는데 이거 새로 사야 되는데 제일 빠른 거가 쿠팡이더라고요. 어쨌든 그래서 이걸 샀고요. 이게 쿨톤 그거래요. 블러셔. 그리고 이것도 쿨톤 립이래요. 저 진짜 이런 거 사본 적 없는데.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입니다. 이걸로 오늘 화장해볼 거예요. 왜냐면 내일 결혼식 가기 전에 연습.
이거는 에뛰드하우스. 이것도 쿨톤 그거래요. Dusty Cat 먼지 고양이 색깔. 먼지 고양이 색깔입니다. 그래서 어차피 이거 쓸 거니까 이거 버려도 되겠죠? 그래서 이렇게 새 제품을 샀고 앞으로 겨울 쿨 제품들로 더 사볼 예정이에요. 아마도 립스틱 하나 정도는 더 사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이렇게 저의 퍼스널컬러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정말 화장을 잘못하고 살아왔어요. 원래도 못하긴 하지만 진짜 정반대로 worst 컬러들로 화장을 하고 살았거든요. 이제는 조금 더 깔끔하게 겨울 쿨 여자로 연진 스타일로 하겠습니다.
저 결혼식 처음 가요. 결혼식! 결혼식 간다고 이것도 샀습니다. 진짜 결혼식 처음 가는데 남자친구 누나 결혼식입니다. 화이팅! 너무 긴장돼. 너무 긴장돼. 오늘의 OOTD. 이렇게 노트북이 삐져나오지만 어쩔 수 없다.
요 어디가 한인타운인데? 여기가 한인타운이네. 할리우드는 그렇게 별로 안 먼데?
터디 with me.
카메라 구독 뭐.
이렇게 오빠 이렇게 잡아봐. 이렇게.
아, 거리는 혹시 얼마나 되죠? EPS실에서? 네. 아, 맥서브에서도? 네네네. 아, 원복하는 게 맞긴 한데 그 중간에 커팅돼가지고. 아, 보통 그러면은 처음부터 다시 한다고 저도 보긴 듣긴 들었는데.
날씨가 LA인데? 근데?
LA 왜 가?
와. 네, 감사합니다.
예.
오.
일단 올렸어. 가운데서 살짝 찍어 드시면 됩니다.
아.
갑니다.
껍질이 벗겨졌어. 음.
여기서 남자분이 여자친구 이렇게 찍어줘요. 여자분이 이거를 누르시기만 하면 돼요, 이렇게.
아, 그래요? 아, 무서운데?
네, 누르기만, 이게 치면 안 돼. 아니, 누르기만 하면 돼. 눌러봐요.
아, 무서운데요?
아니, 한번 눌러봐요. 자, 하나, 둘, 셋, 눌러봐요. 하나, 눌러봐요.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돼. 알았죠?
네.
갑니다. 불 껐어요. 준비됐어요?
네, 지금 눌러요?
누르세요. 그래요, 이제 제가 불 이렇게 집어갑니다.
아!
오, 오, 오.
와!
자, 라이터 제 거예요.
<laughs> 예.
<laughs> 잘 찍었어요?
네.
끝입니다. 끄끄르 끄끄 끄끄.